실패의 연속, 혼란의 시대, 사사기를 봅니다. 암흑시대, 참 무정부 시대. 자, 안타까운 사사기 시대를 보면서 우리는 확실한 실패의 길 두 가지를 봅니다. 그 첫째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도 하지 마세요. 전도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확실하게 실패합니다. 사사기 육 장 보면요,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이 두려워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큰 용사여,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 그때에 기드온은 하는 말이, 하나님, 저는 므낫세 지파의 우리 집안 제일 작은 집안이고 그 중에서도 저는 제일 약한 사람입니다. 자, 그 정도는 애교지요. 사사기 십오 장 보면요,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삼손을 잡으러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는 블레셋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너를 잡아 블레셋에게 넘기리라. 세상에 삼천 명이 와서 하는 소리가 블레셋이 우리를 다스린다. 여러분, 이건 이미 노예 근성, 이건 이미 그냥 실패한 겁니다. 이런 불행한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자, 그런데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실패. 이게 이제 문제지요. 근데 이거는 뭐 이렇게 하면 확실하게 실패합니다. 첫째는 혼자 싸우는 겁니다. 혼자 하는 겁니다. 자, 사사기 일 장 보면요, 이 절에 하나님께서 일 절 가나안 족속과 싸우러 누가 먼저 가리까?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근데 유다가 시므온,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가서 우리가 함께 싸우자. 나를 도우면 나도 너를 도우리라. 이렇게 승리한 기록이 여기 나옵니다. 둘이, 두 지파가. 그러니까 이제 이미 각 지파 이제 기업을 받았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각 지파가 싸우고 그들을 쫓아내고 이제 정복해 가야 됩니다. 근데 유다 지파는 큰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시므온과 함께 가자. 그들이 승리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경우 승리가 나오는데 일 장 쭉 가면요, 이십, 어, 이십이 절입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아니, 요셉 가문? 요셉의 두 아들이란 말이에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런데 자, 이십일 절 보면 베냐민 자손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십칠 절 므낫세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십, 어, 이제 에브라임 나오죠. 쫓아내지 못합니다. 삼십 절 스불론 쫓아내지 못합니다. 삼십이 절 아셀, 삼십삼 절 납달리 쫓아내지 못해요. 근데 삼십사 절 보면 그 정도가 아니에요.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니까 결국은 사사기 일 장이 우리에게 쫙 보여주는 것은 더불어 함께 간 최소한 두 지파 이상 함께 간 지파는 승리하게 하셨고 혼자 있는 지파들은 다 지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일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혼자 하는 건 이건 여러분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삼손이 아닌 한, 여러분 삼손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확실한 실패의 길, 우상을 따르는 길입니다. 우상을 따르는 길. 여러분, 우상이란 말 자체가 헛것, 죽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헛것 따르면, 죽은 것 따르면 결과는 뻔합니다. 근데 더 문제는 사탄이 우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악한 것 세 가지를 가르친다고 그랬어요. 늘 말씀한 대로 첫째가 음란입니다. 두 번째가 잔인, 세 번째가 탐욕. 결국은 이 음란과 잔인과 탐욕은 지금은 좋은 것 같지만 결국은 영혼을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하고 우리 육신까지도 가정도 파괴합니다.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길은 반드시 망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낸 이유가 뭡니까? 애굽이 우상 천지라고 그랬어요. 모든 게 다 우상, 새도 우상, 심지어 개구리도 우상. 그 우상 천지에서 그들을 건져내요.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가나안 땅에 불러주셨습니다. 이게 출애굽의 목적이에요. 가나안 땅에 악한 우상들을 깨뜨리라, 그들을 부수라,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나라를 세워라. 근데 그걸 못하니까 우상 섬기면 뭐 사사기 반복하잖아요. 일곱 번, 여덟 번. 하여튼 우상 섬길 때마다 그들은 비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은 이름도 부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시요 하나님이 만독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백성들. 우리가 하나님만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음란이 아니라 경건한 백성으로, 잔인한 백성이 아니라 사랑과 평화의 백성으로, 탐욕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샬롬의 나라로 만들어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 자, 세 번째 아주 중요한 실패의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 특별히 이 사사기 뒷부분에 반복 반복하다가 마지막 끝절에 그냥 결론으로 선포합니다. 사사기 맨 마지막 장 끝에 보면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이렇게 썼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뭐가 없으므로? 뭐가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 결론이. 왕이 없었다. 여러분, 이 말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진짜 사사이시다. 근데 일단 하나님을 거부한 세대. 자, 근데 실제로 그들에게 왕이 없었느냐? 있었어요. 자, 그들에게 맨 첫 번째 왕이 등장합니다. 맨 첫 번째 왕, 사사기 구 장 보면 아비멜렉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조차 아비라는 말은 나의 아버지, 멜렉은 왕이란 뜻이에요. 자칭 이 이름을 가진 자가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기드온의 아들이에요. 근데 그가 세겜 족속과 함께 기드온의 다른 아들들 칠십 명을 죽이고 세겜 족속과 함께 스스로 왕이 됩니다. 아비멜렉. 이스라엘 역사의 최초의 왕, 형제를 죽이고 왕이 된 자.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여인이 던진 맷돌에 머리가 깨지면서 비참하게 죽습니다. 자, 그런데 더 우리가 사사기서를 보면은 왕은 아니지만 사사에 불과한데 왕처럼 살려고 했던, 아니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있는 걸 봅니다. 길르앗 사람 야일, 사사기 십 장에 등장합니다만 그가 아들 삼십이 있었다. 그가 이십이 년 동안에 아들 삼십 명, 그리고 그 삼십 명 아들들이 성읍 하나씩을 다 가지고 결국 왕처럼 산 거죠. 이스라엘 전체 성읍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서른 개 성읍 다 차지하고.
사사기 십이 장 가면요, 베들레헴 사람 입산, 그가 아들 삼십 명, 딸 삼십 명을 가졌고, 딸 삼십은 외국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 삼십을 위해서 다른 외국에서 여자들을 데려왔더라. 완전히 뭐 이방 민족, 이방 신들과 혼합된 거죠. 근데 그가 딱 칠 년 사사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칭 왕, 그리고 왕처럼 살았던 사람, 그리고 실제 왕이 있어요. 실은 사사기 끝부분이에요. 여러분, 사무엘이 사사기 마지막 사사입니다. 마지막 사사 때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사무엘에게 가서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 다른 나라처럼 강한 왕, 싸움에 능한 왕, 용맹한 왕, 모두가 우러러볼 왕을 세워주소서. 그래서 세움받은 자가 누구예요? 사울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사울이 처음에는 좀 잘한 것 같지만 나중에는 완전히 참패하고 길보아산에서 그와 그의 아들들이 죽고 이스라엘이 완전히 깨어집니다. 여러분, 이게 그들이 원하는 왕, 세상이 원하는 왕. 자, 결론으로는 뭡니까? 왜 혼란의 시대가 오고 왜 이런 암흑의 시대가 옵니까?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좋은 지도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모세 같은 지도자, 여호수아 같은 지도자, 다윗 같은 사람. 그러면 중요한 건요, 이게 저절로 나오지 않는 거예요. 키워내야 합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키워냈던 것처럼 우리 시대에도 여러분, 비단 백성의 어느 정치적 지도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종교 정도 문제가 아니고, 교육, 문화, 하여튼 모든 분야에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을 이끌어갈 좋은 지도자들을 교회가 세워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사시대를 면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성경은 이제 점점 더 근본적인 문제로 들어갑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사사가, 사사기 이십일 장 마지막 결론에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그 다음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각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왕이 없다고 하는 건 그냥 전제이고 핑계일 뿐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가? 각자가 소견대로, 각자가 자기 생각대로, 각자가 자기 마음대로, 판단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 세상 아닙니까?
인권, 자유, 이보다 좋은 세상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위험한 겁니다. 뭐 모두의 인권, 뭐 인권인데 자유인데, 그게 바로 사사기입니다. 자, 왜 그런가요? 각자의 소견대로라는 말에 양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말 그대로 각자의 생각대로인데, 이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인간 타락한 본성대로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본성. 여러분, 사사기 쭉 보면 나옵니다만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더 놀고 싶고, 일은 안 하고 더 가지고 싶고, 더 높, 높아지고 싶고. 여러분, 이, 우리 인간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이게 바로 사사기예요. 근데 이제 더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내 안에 선한 것이, 바른 것이 없으면 남의 걸 보는 거예요. 누가 뭐 하는가? 하여튼 남이 하는 것 따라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시 가나안, 가나안 땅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당시 가나안 특징은 말 그대로 첫째는 우상천지예요. 가나안 땅은 이렇게 사는 거야. 농사신은 이런 신이야. 바알과 아스타롯이야. 뭐 무슨 신은 이렇게 해야 돼. 그 사람들이 하는 걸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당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상이 가득한 이곳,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의 나라 애굽에서 건져낸 목적은 가나안 땅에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나라, 거룩한 제사장 백성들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우상을 닮아가요. 그 우상을 섬길 때마다 그들은 벌을 받습니다. 자, 가나안 땅은 강대한 민족들이 활기치던 약육강식의 전쟁터였습니다. 블레셋 아주 강한 민족입니다. 아말렉 강한 민족들이에요. 이스라엘이 그냥 그들은 그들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 장 이 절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겨두사 전쟁이, 영적 전쟁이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승리하는가를 깨닫게 하기를 원하셨다. 여러분, 어느 한 민족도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일 장 봤잖아요. 다 실패, 실패, 쫓아내지 못하고 못하고 나중에 단지파는 지들이 쫓겨 올라가고 산지로 도망가고 나중에 할 수 없어 저 위쪽으로 도망가고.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전쟁의 승리는 뭐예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연합해서 함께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강자들의 전쟁터, 이게 바로 가나안 땅. 그러니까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죄악이 가득한 곳.
이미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환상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네 자손이 사백 년 만에 이 땅에 다시 돌아오리니 이는 아직 아모리 사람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미 이 아모리 사람이 여기 아주 아모리 사람 한마디로 그냥 깡패 민족이라고 보면 알아요. 근데 그들의 죄악이 이제는 사백 년 후에 지금은 이제 가득 찬 곳입니다. 온갖 음란, 온갖 탐욕, 온갖 잔인한 게 가득한 곳이 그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론으로 말하면 본성대로, 자기 본성대로 아니면 보고 배운 대로, 여러분, 그게 바로 실패의 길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제 더 중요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 이스라엘 백성이 확실하게 실패한 가장 깊은 이유를 가르쳐 줍니다. 그게 바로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십 절로 갑니다. 팔 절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그 세대 사람도 다 죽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일어난 다음 세대야 되는데 성경은 뭐라고 해요? 무슨 세대? 무슨 세대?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하지 못하였다. 여기 다른 세대, 영어 표현으로 another generation, next가 아니고 another generation. 이 말의 히브리어 원래 뜻은 아헤르, 아헤르. 헬라어로 말하면 헤테로스, 본질이 다른 것, 씨가 다른 것, 다른 사람, 다른 종교, 다른 신, 완전히 다른 것. 비슷한 것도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것. 자, 안타깝게도 여호수아 시절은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남아있는 사람들, 가나안 땅에 정착하느라고 그들이 애를 썼지만 결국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른 세대라고 표현하면서 뭐라고 설명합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알지 못하더라. 그럼 결론이 뭡니까? 왜 사사기의 가장 이 혼란과 암흑과 이 모든 것의 근본적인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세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서와 비교를 해봅시다. 여호수아서는 승리의 세대입니다. 성공의 길, 승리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호수아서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게 여호수아서예요. 시작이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그것을 묵상하며 그대로 행하라. 이게 여호수아서입니다. 사사기서는 율법, 계명 아무데도 없어요. 심지어 사사기서에는 성막이 여전히 있었지만 절기 지킨 기록도 없고 말씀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사기 뒷부분 가면 성직자 두 명이 등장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성막에 대제사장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나 이름도 기록 없어요. 아무 기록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제사장 한 사람이 기록됩니다. 단지파. 그러니까 원래는 미가야, 아, 미가라는 사람 집에 은신상을 만들어 놓고 마침 떠돌이 제사장 하나를 만납니다. 그래서 그 집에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레위인을요. 그리고 얼마 후에 단지파가 와서 그거를 알고 이 사람을 데려갑니다. 자, 이 제사장이 갈 때 미가의 집에서 은 신상을 가지고 지 것도 아닌데 단지파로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결국 성경 보면 단지파 제사장이 되어서 그의 자손 대대로 가더라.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모세의 손자 요나단입니다. 신상은 나오는데 말씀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자, 십구 장 가면 레위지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지파의 사람인데 그가 첩을 구했고 그 첩이 음행하고 도망해서 저 에브라임 산지 사는 사람인데 저 베들레헴까지 첩을 데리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이제 뭐 베냐민 주민이 음란한 행위 이렇게 해서 큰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결국 성막의 대제사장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 단지파 제사장 신상만 있고 말씀 없어요. 레위지파 첩. 여러분, 이 모든 것의 결론은 뭡니까? 말씀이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 끝부분에 말씀드린 대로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입니다. 사무엘 바로 직전 사사가 누구예요? 사사 겸 제사장 엘리.
자, 이 엘리 제사장 시대에 사무엘상 일, 이, 삼 장을 보면요, 여호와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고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고 그리고 엘리의 눈이 어두워. 실은 눈만 어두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언약궤 앞에서 자고 있던 소년 사무엘을 세 번이나 부르셨지만 엘리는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전혀 모르던. 그뿐입니까? 그의 아들들, 말로는 제사장이에요. 말로는 선지자예요. 아, 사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엘리의 아들들 성전 안에서 온갖 더럽고 악하고 포악한 짓들을 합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이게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면 하나님이 멀어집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과 함께 일하십니다. 내가 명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말씀하고 그대로 이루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사라지면 믿음이 사라지고 지혜가 사라지고 거룩한 능력이 사라지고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말씀이 풍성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고 거룩하고 담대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결국은 말씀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호세아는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여호와를 알자. 육 장 삼 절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러분, 그냥 알자. 여호와를 진정으로 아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 우리보다 더 영광스러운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명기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먼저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많이 읽고 묵상하면 이게 달코 달코 새겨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에 탁 새겨지기를 바라고, 여러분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을 아는 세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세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의 어느 세대든지 성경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사라진 세대는 다 사사기 시대이고 예레미야 눈물의 시대예요. 그러나 말씀이 회복된 시대, 에스라 때, 성전에 함께 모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 복된 백성으로. 자, 교회사 역사도 그렇습니다. 중세 천년을 암흑기라 부릅니다. The Age of Darkness. 여러분, 이 중세 천년은 육백 년부터 천오백 년까지 결국 로마 캐톨릭 시대인데요. 결국은 교황권, 마리아, 뭐 승천설, 그냥 연옥설, 별별 것 다 나온, 심지어 뭐 화체설, 이거 다 나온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덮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못 읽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니까 결국은 그 시대에는 성당이 그냥 도시마다 그냥 웅장하게 있었지만, 그리고 성직자들의 권한이 높았고 성직자들이 그냥 부유했지만, 미안하지만 성도들은 다 영적으로 맹인들이고 어두운 시대, 죄악의 시대, 그리고 페스트 같은 질병의 시대, 비참한 시대. 그래서 유럽의 전 유럽 사람들이 기독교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진리가 없기에 이미 불 꺼진 등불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둠의 시대예요. 횃불을 밝히던 사람들, 영국의 존 위클리프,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며 화형당하고 그리고 그의 시체가 가루가 돼서 템스강에 뿌려지지만 말씀의 횃불을 들었던 사람, 존 후스, 그리고 마틴 루터. 결국 성경으로 돌아가자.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여러분, 이게 이게 우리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말씀을 듣는 곳에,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말씀이 역사하는 곳에 믿음이 있고 지혜가 있고 은혜가 있고 영광이 있고 승리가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오직 말씀. 그래서 이번에 우리 이 뮤지컬도 The Book, 그 책, 어둠의 시대, 성경을 덮으려는 그리고 읽는 자들을 죽이려는 그 악한 세대 속에서 성경을 펼치는 자, 성경을 가르치는 자들, 목숨을 걸고, 그게 바로 승리의 세대이고 영광의 세대이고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후손들입니다. 오직 성경. 트루만 대통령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뭐 앞부분은 조금 실수했지만 이 대통령, 우리 육이오 전쟁 때 바로 그때 미국을 통치했던 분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놀랍게도 이분이 미국 국회 소집 안 했어요. 국회 소집하면 또 논란이 있고 어쩌고. 왜요? 뭐 다른 전쟁도 막 금방 끝났으니까.
이분이 바로 유엔을 소집하고 유엔에서 전격적으로 대한민국 돕기로 결의하고 열여섯 개 나라가 군대를 파송하는, 파견하는데 당연히 미국이 가장 앞장섰고 가장 많은 군대를 파견합니다. 우리에겐 참 고마운 분이죠. 이 트루만 대통령이 은퇴 후에 그의 고향 미주리에 대통령 기념관을 적당한 크기로 세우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뭐 별로 할 일도 없으니까 소일 삼아서 또 즐겁게 찾아오는 학생들하고 아이들하고 얘기하고 이런 걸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 근데 한 번은 이제 초등학교 아이들이 그룹이 와서 기념관 쭉 보고 마침 이제 트루만 대통령과 같이 대화를 나눕니다. 한 꼬마 아이가 당돌하게 이렇게 묻습니다. 대통령 아저씨, 아저씨는 우리 나이 또래 때 어떠셨어요? 아마도 일 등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그랬겠지요. 그랬더니 트루만이 있다가, 아니야, 난 초등학교 시절엔 실은 바보였어. 공부도 지지리도 못했고 누가 큰 소리 치면 저 도망갔고 진짜 난 아무것도 못했어. 그러니까 학생이, 그러면 아저씨 어떻게 대통령까지 됐어요? 그때 트루만이 성경책을 꺼냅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애들아, 내가 이 성경책을 읽고 배우면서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고, 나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되었고, 나는 중요한 일들마다 바르게 할 수 있었고, 이 성경책이 나를 강하게 세웠고, 얘들아, 이 성경책이 미국을 강하게 세웠단다. 사실 트루만 대통령은 뭐, 뭐 사실이니까요. 고졸 출신이에요. 배운 거 많지 않아요. 그러나 그는 위기의 때마다, 아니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나를 강하게 했고, 이 말씀이 나를 바르게 했고, 이 말씀이 나를 이끌었단다. 나만이 아니라 대한 미국을 이끌었단다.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가 되고 용기가 되고 삶의 능력이 되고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가득한 영광의 세대, 축복의 세대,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세대가 꼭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